결국 늦은 건가?
이름을 알려줄 수 있을까?
이름. 내 이름은
콜롬비나! 콜롬비나, 거기 있어? 콜롬비나, 이건 네가 나에게 처음으로 알려준 이름이자 내가 널 불러온 이름이야.
콜롬비나.
좋은 이름이라고 생각해. 이 이름은 너와 나의 기억과 친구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어. 너도 이 이름이 좋다면.
나 찾았어? 좋아. 앞으로도 그렇게 불러줘. 내 이름은 콜롬비나 하이포셀레니아.